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어마무시한 크기부터 넓은 실내 공간, 내구성, 가성비까지 완벽한 국산 4륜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넘치는 국산 4륜 SUV 차량입니다. 바로 쌍용사의 G4렉스턴 2.2 4WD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SUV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G4 렉스턴 차량이라고 하면 1000만원 초반대에 탈 수 있는 차량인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만큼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저 효자카에서 말이 필요 하나 없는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20만원, 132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G4 렉스턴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사의 G4 렉스턴 2.2 4WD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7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판금과 뒤엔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마무시한 크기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LED 안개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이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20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뒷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SUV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7인승 차량인 만큼 3열 시트도 폴딩 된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G4 렉스턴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1000만원 초반대에 탈 수 있는 가성비 국산 4륜 SUV 차량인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4만 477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 핸들 열선 옵션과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왼쪽 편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매뉴얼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4륜 on off 버튼, 옆으로는 오토 홀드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송풍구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4 렉스턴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사의 G4 렉스턴 2.2 4WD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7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판금과 뒤엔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인기 정말 많은 G4 렉스턴 차량 구독자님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관리 상태도 정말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20만원, 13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